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412면에 있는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3장 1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함께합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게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유명한 본문이죠. 어릴 때에 주일학교 때 또 청소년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들을 부른다는 어렸을 때 그런 설교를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청소년 아마 중2 때 수련회에서 강사 목사님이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사람 손을 들어봐라 할 때 저도 이게 손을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제 옆에 앉았던 한 살 많은 형이 있었어요. 근데 그 형은 손을 이렇게 반쯤 들다가 손을 자기 오른손으로 들다가 왼손으로 내렸어요. 그러면서 감정에 따라서 응답하면 안 된다, 뭐 이런 논리를 펴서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그 형이 뭐 하고 있냐면 경기도 안양에서 담임 목사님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손을 들든지 안 들든지 하나님께서 부르실 사람은 또 부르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의도적으로 부각하고 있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기, 때인데 사무엘을 부르시는 시기 왜 이때인가? 1절의 말씀을 보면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뒤에 무엇이 따라오냐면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다, 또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하면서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시대적 분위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2절의 말씀을 보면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 잘 보지 못하는 때라고 또 설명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의 뜻을 받들어 순종하고 무리를 이끌어 갈 때에는 그때에는 선지자들의 이름이 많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다윗의 때에 그랬죠. 물론 선지자 나단과 갓이 등장을 하기는 하지만 그때에는 다윗의 무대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했던 다윗으로 말미암아 선지자들은 어쩌면 보조적인 역할들을 감당했던 것이죠.
그러나 솔로몬 이후에 남과 북으로 나누어진 그때에는 수많은 선지자들, 그들의 존재와 또 그들의 말씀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 왕, 리더, 인도, 지도자들이 그 하나님이 있으란 그곳에 없고 하나님의 부르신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의 사자들을 더욱 보내셨던 것이죠. 사무엘을 부르셔야만 하는 때가 이때라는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또 한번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사무엘은 아직 성막을 섬길 만한 때가 되지 않았고 자격이 아직 안 됐다라는 겁니다. 사무엘서 1장을 보게 되면 사무엘의 아버지 엘가나가 어디 사람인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에브라임 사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브라임 사람이라고 해서 이 사람이 에브라임 지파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이 엘가나와 사무엘은 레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가 살고 있는 지역에 레위인으로 파송된 거예요. 이건 여호수아 때에 여호수아 21장 5절 20절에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때에 그 땅을 지키는, 그 땅을 함께 섬기는 레위인으로 그때 파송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이 왜 아직 자격이 없느냐? 아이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레위인들이 성막에서 이렇게 일꾼으로 쓰임 받을 때에는 민수기 4장이나 8장에 보면 그 나이가 30에서 50 아니면 25세에서 50세 사이라고 하는데 아이 사무엘은 아직은 그 나이에 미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한 엘리는 자기 처소에 누워 있는데, 또 자기 처소에 누워 있는데 사무엘은 지금 오늘 본문에 어디에 누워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까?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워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 말은 지성소에서 누웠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 또 성소에서 누워서 잠을 자고 있다, 어린아이를 그곳에 자면서 그걸 지키겠다, 이건 더욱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나 신학자들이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그 성막을 지키는 레위인들이나 제사장들이 그 직무에 대해서 얼마나 태만했으면 어린아이 사무엘을 데려다가 하나님의 궤 곁에서 밤중에도 그것을 지키는 사람으로 쓰임받고 있느냐, 이것을 부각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두 가지 표현을 종합해 보면 당시의 시대적 분위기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일들에 부름받은 그 사람들이 얼마나 그 부름에 합당하지 못한 삶을 살았길래 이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이 부르셔야만 하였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일들과 내 욕망과 나의 삶의 계획과 내 목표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귀를 닫고 눈을 닫고 마음을 닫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사명에, 주님의 보여주신 영혼들에 내가 눈을 닫고 그 일에 태만하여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시겠다 부르신다면 우리들의 인생에 얼마나 큰 아픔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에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엄중한 시대에 아직 자격이 부족한 사람 같지만 하나님은 사무엘을 선택하셨습니다. 근데 이 사무엘을 부르실 때에 또 하나님께서 쓰시기로 작정한 사람들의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이 아무리 확실하고 아무리 대단하다고 하더라도 기존에 하나님께로부터 쓰임받았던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그들을 이렇게 경시하지 않습니다. 존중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그릇된 모습들을 보인다 하더라도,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쓰임을 받지 못하는 지경에 이른다 하더라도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쓰임받았을 때 남겨졌던 그 유산들을 고스란히 존중하며 그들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무엘은 엘리의 부름에 한 걸음에 달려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밤중에 한 번도 두 번도 아닌 세 번이나 그 부름에 바로 반응하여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다윗은 그의 선대 왕이었던 사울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령으로 인하여 시달렸고 많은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있는 그때 사울이 다윗을 죽이고자 3천의 군사를 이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죽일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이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그를 그냥 돌려보내고 그를 끝까지 존중하며 그의 죽음 앞에서도 슬퍼하는 모습을 다윗은 보여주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름에 합당한 사람들은 그가 하나님께 어떤 특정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뜻을 받았다 할지라도 앞에 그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던 많은 사람들의 그 말씀과 체제와 그 남겨진 유산들을 고스란히 잘 받아서 그 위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들, 역할들을 쌓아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아 쓰임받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사람들 가까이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가까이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귀를 열고 눈을 열고 들을 수 있는 그 자리에 항상 머물러 있습니다. 사람들이 필요로 할 때 홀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 사람을 필요로 할 때에 그 사람이 응답할 수 있는 그 자리에 거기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에 누웠다라고 합니다. 또한 엘리가 자기를 불렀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서 늘 항상 머물러 있었습니다. 레위인들이 그들의 자리에 제대로 있지 않으니까 어린 아이 사무엘을 데려다가 성막에 또 엘리의 곁에, 그 제사장 곁에 머물게 하면서 그의 일들을 감당케 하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3절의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3절의 말씀입니다. 3절의 말씀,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시대가 암울하고 또 교회에 여러 가지 많은 안 좋은 소식들이 있고 또 한국 교회가 저문다, 이런 말씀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성막 안 금촛대는 늘 항상 켜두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굳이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신 것은 암울하고 소망이 보이지 않은 때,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보이지 않은 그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셔서 그 시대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새로남교회와 또 지금 이 새벽을 깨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밝히는 하나님의 등불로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둠 속에 빛이 필요한 때에 하나님 소망의 빛이신 예수님을 더욱 바라보며 우리 또한 그 시대의 부름 가운데, 하나님의 부름 가운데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또 우리를 필요로 하는 많은 영혼들에게 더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우리 새로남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